주시는 말씀 스가랴 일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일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열한째 달 곧 스밧월 이십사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보니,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성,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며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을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스가랴 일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어, 포로된 땅에서 돌아와 어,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던 예루살렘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가 어, 그런데 돌아왔던 그 상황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제일 먼저 했었, 해야 했던 일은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믿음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바로 잡으려 하였지만 상황이 녹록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어, 사마리아인들과 주변의 민족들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래서 어, 페르시아의 황제에게도 막 이간질을 하면서 성전을 저 간역한 무리들이 성전을 세우게 되면 위험하다, 안 된다, 반역할 것이다. 계속해서 상소문을 올려서 어, 그 성전 재건하는 일을 막았습니다. 막혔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백성들이 삶이 그들이 생각했던 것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각지로 흩어져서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흘렀습니다. 한 세대가 지난 것이죠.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시간은 그들이 새로운 그 땅에서 정착하고 적응하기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칠십 년의 시간이 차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이끌었을, 이끌었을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까지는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칠십 년이란 시간 동안 쌓아올린 그 모든 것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믿고 바라보며 나아가야 했던 믿음이 필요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믿음으로 결단해서 돌아온 그 땅의 상황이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은 완전히 황무한 황무지와 같은 땅이었습니다. 척박한 땅, 풀 한 포기 시원하게 자라지 못하는 그 땅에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 시작해야 됐던 것이죠. 그렇게 백성들이 그걸 처한 상황이 어, 포로에서 돌아온 지 이십 년이나 지났지만 여전히 성전은 온전히 건축하지 못한 채 백성들은 아직은 때가 아니다라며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피일차일 미루고 미루고 자신들이 먹고 사는 일에만 집중하였습니다. 이렇게 외부적인 방해와 내부적인 그 무기력함 속에서 백성들은요, 이스라엘, 자신의 이스라엘이란 정체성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정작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그 일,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는 일에는 그냥 무기력하게, 무기력하게 그렇게 시간만 보내고 있었던 것이죠. 어, 그랬을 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 어, 스가랴 선지자에게 환상을 보여줍니다. 바사왕 다리오 어, 제이 년 포로에서 돌아온 지 이십 년이 지난 때입니다. 어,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에게 밤중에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어, 스가랴가 본 첫 번째 환상은 말들을 탄 자들의 환상이었습니다. 붉은 말, 자줏빛 말, 백말을 탄 자들이 골짜기 속에 서 있습니다. 그들은 온 세상을 두루 다니며 그 상태를 살펴보고 돌아온 하나님의 사자들인 것이죠. 그들은 세상에 두루, 온 곳을 두루 다니면서 자신들이 보고 온 것을 하나님 앞에 보고합니다. 그것이 십일 절 말씀인데, 우리가 온 세상을 두루 다녀보니 온 세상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은 참 좋은 것 같죠. 온 세상이 평안하고 조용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평안과 조용함은 진정한 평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억눌린 자들의 입이 막혀 있어서 생긴 침묵일 뿐이었습니다. 앞서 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을 재건하는데 이십 년이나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재건하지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을 예배한, 예배하는 그 일을 필, 계속해서 미루고 있습니다. 세상에 녹록하지 않다는 이유로, 먹고 살아야 된다는 이유로 자꾸만 미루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 권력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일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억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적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세상의 억압과 세상의 세, 그들이 살고 있는 상황과 환경에 순응해 버렸습니다. 그 누구도 성전을 다시 세워야 된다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우선순위와 중심을 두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만 보면은 평안해 보입니다. 조용해 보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천사는 십이 절에 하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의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시려나이까? 방금 그들은 세상이 조용하다, 평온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나님께, 하나님 언제까지 침묵하시겠습니까? 언제까지 이 상황을 보고만 계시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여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 여호와의 사자들의 물음 앞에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면은요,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시온을 위해 크게 분노하노라. 우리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크게 질투하며 시온을 위해 분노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질투한다는 말은 시기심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억눌리고 무너져 있는 현실을 외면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그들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이 이스라엘을 억누르고, 억누르고 그들은 그들의 세상의 억압 앞에, 상황과 환경 앞에 타협하고 순응한 채 그렇게 쥐 죽은 듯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의 열심은 그들을 붙들고 계셨고 하나님의 열심은 그들을 바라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내가 다시 예루살렘을 긍휼히 여기리니 그 성전이 다시 세워질 것이요 예루살렘 위에 측량줄이 치워질 것이다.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요, 고통받는 백성, 그들을 향한 뜨거운 연민과 정의의 마음을 갖고 계시며 하나님은 멈춰버린 역사를 다시 움직이게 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계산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이 그들을 억압하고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일은 아직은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성전을 재건하는 일보단 세상적인 일에, 자기 자신들을 먹고 사는 일에 앞장, 앞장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거짓된 평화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다시 예루살렘을 긍휼히 여기겠다. 그 성전이 다시 세워질 것이다. 예루살렘 위에 측량들이 치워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된 평화 속에 안주하고 있는 자들, 이 상황과 환경 속에 자포자기하고 주저앉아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다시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내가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하는 것 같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주어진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하나님은 선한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 안에 주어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세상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상황과 환경은 뒤따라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붙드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 무, 무엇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까? 세상의 소리입니까? 상황과 환경의 소리입니까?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붙들고 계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는 귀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이 돌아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이 죄악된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의 품 가운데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을 돌이키게 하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권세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시고 회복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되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권력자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일 때 이스라엘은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자녀로 설 수 있는 것은 내 힘과 내 노력 그리고 상황과 환경이 따라주기 때문에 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구원하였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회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됩니까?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니요 나의 연약함 속에 일하시고 회복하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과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두 번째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네 개의 뿔이 보았을 때 여호와의 천사에게 묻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랬을 때 십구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 뿔들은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을 흩뜨린 뿔이죠. 뿔은 권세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이것을 이스라엘을 흩뜨렸던 열방 강대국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믿음의 사람들로 하여금 흐트러뜨리는, 그들의 믿음을 흐트러뜨리고 쓰러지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권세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는데 세상의 권세에, 죄악의 권세에 눌려서 그들의 믿음이 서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 여호와께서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자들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는 이스라엘을 흐트러뜨리는 그 뿔들을 무너뜨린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흩뜨리고 우리를 억압하고 넘어뜨리는 권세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바라보십시오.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무너뜨리는 권세보다 우리 주님이 더 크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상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에 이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 나라들의 뿔을 떨어뜨리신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힘으로 넘지 못하는 산이 있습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세상에 권세가 있습니까? 우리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의 교만의 권세를 무너뜨리십니다. 물질의 권세를 무너뜨리십니다. 죄악의 권세를 무너뜨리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임 된 것과 성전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역사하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그 권세를 의지하여 오늘 부르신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보이지 않더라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아버지 바라보며 믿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너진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성전이 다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회와 가정, 나라 위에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힘입어 승리함으로 성전된 삶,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